여러분, 사람은 좋은 의도를 가지고 선한 일을 해도 종종 그 일이 선한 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악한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일을 당하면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좀 당황해하기도 하고 황당해하기도 하면서 인간이 역시 이렇게 불량품이구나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이 있죠. 이를테면 교회 봉사 안 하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생각이 바뀌어서 교회에서 이런 일도 하고 저런 일도 합니다. 시작은 분명히 좋은 의도였고 선한 어떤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여러분, 그때부터 그의 시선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교회 봉사 안 하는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이죠. 열심 없는 사람들이 자꾸만 보이고 기도 안 하는 사람들이 보이고 예배 참석 안 하는 사람들을 정죄하고 싶어지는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헌신하는 모든 일들이 자기의 자랑과 어떤 성장으로 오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사람 판단하고 정죄하는 눈으로 변질될 때가 굉장히 많은 것이죠. 그러면서 겉으로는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런 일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딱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여호와 신앙을 종교로 변질시켜버리는 그런 사람들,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질문을 해볼까요? 신앙과 종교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간단하게 말하자면 여러분, 자기 기준은 종교이고 주님이 기준이 되면 그거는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자기 만족은 종교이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신앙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자꾸만 바꾸려고 하는 것, 미신을 달래는 것처럼 막 굿을 하고 지성을 드리고 막 이러면서 여러분, 미신은 달래야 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을 자꾸만 바꾸려고 하는 것은 여러분 종교이고 나부터 변하는 것은 신앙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기독교를 3대 종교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기독교는 우리가 꼭 명심해야 될 것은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를 종교라고 표현해서는 안 됩니다. 기독교는 생명이요, 기독교는 참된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삶 그 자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절대로 종교인이 되지 마시고 참된 신앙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예수님을 비난했던 바리새인들이 여러분 딱 이런 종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신들의 해박한 율법을 무기로 삼아서 그 율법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난도질해대는 사람들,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죠. 그들은 남들이 하기 힘든 십일조와 금식을 자신들의 어떤 전유물로 삼고 다른 사람들 위에 군림하려고 하는 어떤 하나의 도구로 삼아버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정확한 십일조와 정확한 금식을 한 것도 아니었어요. 타인이 아는 것에 대해서는 십일조를 정확하게 했지만 아무도 모르는 것에 대해서는 절대로 그 십일조를 숨기고 그리고 제대로 하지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그들이 한다고 하는 금식은 여러분 어떤 것이었습니까? 여러분, 유대인의 금식이라는 것은 아침 6시서부터 저녁 6시까지 요때를 금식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을 조금 일찍 먹고 점심 한번 거르면 저녁 나중에 7시에 먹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 끼만 금식을 해도 그날 전체를 금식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여러분 일주일에 두 번은 금식을 해야 되거든요. 점심 두 번 굶으면 두 번 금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금식 전후로 해서 6시 그 전후로 해서 폭식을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야말로 보여주기식 금식이었던 것입니다. 그 기도를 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조용히 은밀히 우리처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큰 소리로 미사여구를 사용하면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 그게 바로 그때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의 기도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바리새인들이 처음부터 그런 것이었을까요? 여러분, 이들은 이스라엘의 포로기에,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기에 이 바리새인들이 생겨나기 시작한 거거든요. 여러분, 지금은 신분이 포로이지만 노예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신앙만큼은 우리가 제대로 지켜보자, 이런 선한 의도를 가지고 이 바리새인들이 시작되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 오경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바를 우리가 제대로 한번 지켜보자, 사라져가는 율법의 정신을 계승하고 지켜야 된다. 여러분, 의도가 여러분 어떻습니까? 선한 의도 아니겠습니까? 착한 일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기 자신을 심각하게 쳐 복종시키면서까지 율법을 지키고 또한 여호와 신앙을 계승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바리새라는 말 자체가 구분되다, 분리되다, 따로 떼놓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우리는 바벨론과 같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과 같지 않다라는 거예요. 구별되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람들, 이런 뜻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시작은 그렇게 선하고 좋은 의도로 시작되었지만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의 노력은 권력이 되어버렸어요. 그들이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그 노력이 권력이 되어버렸고 그들의 신앙을 위해서 하는 모든 일들이 나중에는 다 형식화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율법과 자신들의 노력이 하나의 무기가 되어서 남을 판단하는 무기가 되어서 더 큰 죄를 짓는 어떤 하나의 발판이 되어버리고 말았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도 한번 보십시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금식을 가지고 이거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 금식을 자체는 여러분 참으로 좋은 것 아니겠습니까? 식음을 전폐하고 온전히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맡기는 것. 여러분, 곡기를 끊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 생명을 걸고 기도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게 간절하게 절박하게 기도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금식입니다. 그런데 그 좋은 의미의 금식이 예수님을 공격하는 도구로 사용되었으니 여러분, 이 얼마나 개탄스러운 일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그런 것이 없습니까? 그 자체로는 의미 있는 일이고 좋은 일이고 선한 일인데 여러분, 그 좋은 것이 나에게 와서 남을 공격하는 무기가 된 것은 없는지, 여러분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수단으로 변질되지는 않았는지 여러분 한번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뒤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목사라는 직분을 갖고 있는데 그 목사라는 직분은 굉장히 좋은 것이지만 남 위에 군림하려 들고 그 목사의 직분이 권력화되고 있는 것은 아니지. 목사뿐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직분이 그렇게 변질되고 있는 것은 아니지. 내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성향상 좋은 것들이 있잖아요. 좋은 성향들이 있지 않습니까? 나는 그렇게 하는데 남은 그렇게 하지 못해서 그것을 판단하고 있는 어떤 하나의 잣대가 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남에게 없는 재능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달란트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그것은 선한 것이지만 우리가 악하게 사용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 여러분 이 아침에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때 꼭 뒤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주셨습니다. 이 귀한 하루 하나님께서 주셨기에 여러분 분명히 의미 있는 일에 사용해야 되겠죠. 오늘 우리의 하루가 하나님 앞에서 가치 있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주님이 주신 선한 것을 나의 만족을 위해서 내 마음대로 내가 높아지기 위해서 사용한다면 여러분, 이 하루는 있으나 마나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아니, 생명을 살리는 하루가 아니라 생명을 죽이는 하루가 되겠죠. 오늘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하나님이 주신 선하고 아름다운 것들을 내 만족을 위해서 사용하지 마시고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주님의 뜻을 위해서, 내 좋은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하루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